그동안 코로나십구로부터 비교적 안전하다고 여겨졌던 인천에서도 확진자가 늘고 있습니다. 이십팔 일 하루에만 세 명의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서구와 부평 거주자인데요. 인천시는 코로나십구 대응과 관련해 정부의 국비 지원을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학교 주변에 대한 방역 소독도 저희들이 주기적으로 지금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인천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 세 명이 발생했습니다.
수량은 많지 않습니다만 몇십 개라도 구입해서 전달해 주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서구에 거주하는 A씨는 서울 중구의 의류회사 직원으로 앞서 이 회사에선 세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이십오일부터 자가격리 중이던 A씨는 확진 판정 뒤 인천의료원 음압병동으로 옮겨져 치료 중입니다. A씨의 가족 두 명은 검사 결과 음성으로 확인됐습니다. 서구청은 A씨의 출퇴근 경로인 인천지하철 이 호선 가정중앙시장역과 공항철도 검암역에 대해 환승 통로까지 방역을 완료했습니다. 부평 거주 확진자 B씨는 이십칠일 확진 판정을 받은 서울 영등포구 확진자의 동료로 현재 인하대 병원에서 치료 중입니다. B씨의 가족 역시 검사 결과 음성으로 나타났습니다. 서구와 부평구는 확진자 거주지와 방문지 소독을 마치고 씨씨티비 확인과 신용카드 내역 등을 확인해 상세 이동 동선 파악과 추가 접촉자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후로 해서 저소득층한테 약 일 인당 지금 그 부분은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관내에 얼마
인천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모두 여섯 명으로 늘었습니다. 박남춘 시장은 코로나십구 대응과 관련해 정부 추경에 국비 지원 신청
조사와 관련해
입장입니다.
계획을 밝혔습니다.
신천지의 조사 관련해 가지고
인천시는 정부 추경에 총 천사백육십사억 원을 신청할 계획입니다. 이 중 감염병관리 지정기관 운영 지원 사업에 백사십오억 원, 소상공인 피해 보전 사업에 백오십오억 원을 신청할 계획 예정이며, 이에 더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인천이음 활성화 사업에도 국비 지원을 추가 산정 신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박남춘 시장은 전문가들에 따르면 확진자 급증이 아니라 그간 발견되지 않았던
예방 활동에
학교 주변에 대한 방역 소독도 저희들이 주기적으로 지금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환자가 뒤늦게 확인된 거라면서도 코로나십구 지역 확산 방지와 조기 종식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며 시민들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추가 저희 시가 그 국비라든지 시비를 포함을 해서 하더라도 양성 음성이 결정이 안 된 상태.
티브로드 뉴스 배상민입니다.
그래서 정확히 말씀드리는 것은 현 단계에서는.